여러분 안녕하세요. 넘버빈입니다. 제가 매번 영상을 요새 시작을 할 때마다 날씨 이야기를 하면서 좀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제가 사실 날씨 이야기를 하고 싶지가 않아도 요새 너무 덥고 습하니까 안 할 수가 없어요. 안 할 수가 없고, 특히 저처럼 피부 관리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이런 날 유수분 관리 제대로 못 해주시면 피부 밸런스가 무너져서 트러블은 물론이거니와 화장을 해도 화장이 안 먹는 사태까지 발생을 합니다. 그런데 제가 요 근래 들어서 사용을 해본 제품 중에 정말 바르고 자면 다음날 화장을 할 때 화장이 잘 먹도록 도와주는 크림이 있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자 찾아와 보았습니다. 짠! 바로 바이위시 트렌드의 바쿠치올 크림입니다. 사실 이 여러분들이 보통 우리가 안티에이징이라고 말을 하면 엄청 거창하고 좀 대단한 것들을 생각을 하시잖아요. 근데 저는 진짜 안티에이징이 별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내 피부 타입에 잘 맞는 기초 화장품을 사용하고, 그리고 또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간 좋은 제품을 사용하는 것, 그것이 결국 안티에이징의 시작이자 마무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데 요 바이위시 트렌드의 full name은 비타민 어메이징 바쿠치올 크림이고요. 이 제품이야말로 뭔가 안티에이징 효과를 톡톡히 기대해도 좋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자, 여기서 또 궁금한 점이 한 가지 있으실 수가 있는데, 우리가 보통 안티에이징에 도움이 되는 화장품에 많이 들어있는 성분 중에 하나인 레티놀 성분이라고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런데 이 바쿠치올 성분은 좀 생소하실 텐데, 이 성분 같은 경우에는 일종의 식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식물성 레티놀로 불리는 바쿠치올은 보골지의 씨앗에서 추출한 성분인데, 레티놀과 구조 자체는 유사하지만 단점은 줄여서 피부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특히 이 제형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이 크림을 처음에 발라보고 너무 신기했던 게 색깔이 이렇게 샛노란색이에요. 그래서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나이트 크림이다 보니까 자기 전에 세수하고 기초 마무리 단계에서 얼굴에 부드럽게 펴발라주곤 합니다. 지금 보시면 발림성도 너무 좋고요. 그리고 향이 특이한 게 저는 사실 색깔만 보고 뭔가 좀 시트러스한 향이 날 거다라고 예상을 했거든요. 그런데 제가 실제로 맡아보니까 무향에 가까워요. 그런데 저는 오히려 크림에서 막 괜한 향을 집어넣는 것보단 이렇게 아무 향도 나지 않는 크림을 더욱더 선호를 하는 편입니다.
특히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비타민 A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는 크림은 건조하다? 라는 편견이 조금 있더라고요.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건조함까지 잡을 수 있도록 만들어진 제품이에요. 실제로 베타인, 베타글루칸, 콜라겐을 함유한 이 바쿠치올 라이트 크림은 뭔가 피부를 쫀쫀하게 잡아주는 그런 효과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기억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이 제품은 임산부라던가 수유부는 사용을 하시면 안 됩니다. 사용을 하시면 안 되고 사용하시기 전에 팔 안쪽이나 귀 뒤처럼 좀 연한 살에 미리 테스트를 하고 사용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그리고 처음에 사용하실 때는 딱 한 펌프만 짜서 그걸 피부 위에 도포하는 형식으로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 크림이랑 더불어서 제가 또 애정하는 제품이 이 선스틱이에요. 이것도 이제 바쿠치올 성분이 들어있는 선스틱인데요. 메이크업을 하기 전에 선크림을 발라야 되는데 화장이 뭉친다거나 들뜬다거나 혹은 선크림 같은 거 잘못 바르면 자칫 피부에 개기름 올라온 것처럼 보일 수도 있거든요. 그런 걸 원하지 않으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. 저는 사실 집에 선크림이 엄청 많아요. 그 중에서도 이런 선스틱 형태를 정말 선호하는 이유가 밖에서 생활을 하다가 갑자기 선크림을 발라야 될 때 그냥 쓱 꺼내서 쓱쓱 발라주면 끝입니다. 네, 여러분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나요? 저는 다음에도 더 도움이 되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